위례신사선에 대한 예타 발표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예타 발표를 통해서 긍정적인 신호가 나온다는 가정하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아파트와 또 지역을 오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례신사선은 지금 단순한 교통망은 아니고요. 위례에서부터 송파, 강남, 강남 중에서도 특히 청담, 신사까지 걸치는 서울 집값이 높은 핵심 축을 직선으로 관통하는 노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위례신사선 지금까지 파악한 추진 현황을 보면요. 2월 3일 기존 노선 유지 관련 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26년 2월 13일 이전에 행정 관련해서 회의가 마무리된 다음 결론을 낸다고 합니다. 원래 예타 마감 발표일이 2월 19일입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피맥이라고 하는 예타를 심의하는 위원회가 있습니다. 여기서 심의를 마무리하고 발표를 한다는 게 원 계획인데 조금 늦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원래 계획은 이렇습니다. 효과를 보면요. 위례 신도시에서부터 이제 신사역까지 연결하는 거고요. 강남 핵심 업무지구와 상업지를 직접 연결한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 특히 삼성, 청담, 신사축을 하나로 묶는다는 점에서도 메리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특히 이제 무엇보다도 개통 시에는 위례 강남 접근성을 구조적으로 변화시키는 역할을 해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혜택을 많이 보는 곳은 이제 위례에 있습니다만 여기는 이제 환승 기반이었는데 이제 직통 노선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출퇴근을 하든 사업을 하신 분이든 또 학교를 이동하는 이런 패턴 자체가 굉장히 달라질 걸로 보입니다. 위례 중심 아파트들은요, 중앙 생활권에 있는 아파트들이라고 할 수 있겠고 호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34평 기준에 20억에서 23억 정도 호가를 하고 있고요. 위례 안에서도 위치에 따라서 계급이 좀 갈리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헬리오시티입니다. 헬리오시티는 이제 9,500세대의 초대형 단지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시작점하고 끝점에 여기 두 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혜택을 볼 수 있고요. 34평 호가 기준으로 보면 20억대 중후반부터 32억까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위례신사선과 기존 8호선이 합해지면서 서울 동남권의 교통 허브가 될 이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올림픽 패밀리타운입니다. 여기는 이제 재건축을 노리는 아파트인데요. 아마 재건축이 되면 폭발적인 인기를 끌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4,400세대고요. 34평 호가는 20억 후반에서 30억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노후된 아파트였는데 교통 화재까지 첨가되면 재평가가 다시 시작될 걸로 보이고요. 아파트 단지가 크기 때문에 측면에 이제 이 노선이 생기게 되면 아마 이 아파트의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학여울역 근처에 있는 대치 쌍용입니다. 여기는 이제 뭐 원래 학원가로 유명한 지역인데요. 또 37평 호가가 30억대 중반에서부터 후반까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는 3호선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강남의 전 지역을 접근할 수 있는 교통 개선 효과가 나타남에 따라서 학군 플러스 교통이라는 이중 프리미엄을 가지게 될 걸로 보입니다.
또 바로 옆에 있는 은마아파트도 이제 강남의 재건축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재건축이 시작이 됐죠. 34평 같은 경우에는 40억대 초반 호가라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좋은 위치에 위례 신사선까지 들어간다면 보너스 호재가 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도 가격대가 높습니다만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다음은 삼성동 풍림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이제 삼성역 무역센터 업무지구 근처인데요. 34평 실거래가는 한 30억 내외를 하고 있습니다. 직장이 많은 것으로 유명한 삼성동에 교통 호재까지 더해지면서 굉장히 혜택을 볼 걸로 보이고요. 다만 이제 여기는 단지가 좀 작고 구축이라는 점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주마 가편이라고 그랬습니까? 달리는 곳에 더 채찍을 가한다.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청담 레엘 같은 경우에는 34평 호가가 65억에서 70억을 하고 있습니다. 청담 현대 2차 같은 경우에도 34평 호가가 30억대 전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지역은 가뜩이나 좋은 지역에 이미 7호선 청담역이 있습니다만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위례 신사선까지 생긴다고 하면 브랜드에다가 입지에다가 교통까지 완전 완성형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영동대교 남단에서 이제 90도 정도 꺾어지기 시작해서 이제 신사동까지 가는 라인이 있는데 바로 대로 주변에는 아파트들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약간 안쪽에 소규모의 아파트들은 많이 있습니다만 일일이 제가 열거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청담역을 지나게 되면요. 학동사거리, 도산공원역을 지나서 이제 을지병원까지 오게 됩니다. 중간에는 그 상가를 형성되고 있는 건물들이 많고 아파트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을지병원 사거리쯤에 오면 양쪽 안쪽으로 다세대라든가 단독주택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을지병원 인근 주거지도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까지 이 지역이 강남에서는 교통 약점 지역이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이 을지병원역이 생기면 노선 정차 시에는 이제 가치가 재평가될 걸로 보이고 특히 이제 다세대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땅값 중심으로 상승이 될 걸로 보입니다. 다가구나 단독주택도 좀 있기 때문에 아마 소액 투자를 하실 분들은 이곳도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위례신사선의 수혜 구조를 한번 요약해 보면요. 위례 같은 경우는 이제 생활권이 상급으로 격상된다는 장점, 송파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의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다. 또 강남이나 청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벽한 완성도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을지병원 인근 같은 경우에는 다가구나 단독주택 같은 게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어떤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원래 이 지하철이라고 하는 것은요, 4단계 프리미엄 구간이 있습니다. 발표, 착공, 시운전, 완공. 이때마다 이제 가격이 계단식으로 상승한다는 게 이제 통례이고요. 2032년 이후에 준공 예정이기 때문에 시간은 좀 더 필요합니다만 또 공사가 보통의 경우 조금씩 1, 2년씩은 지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은 그때까지 기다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가격이라든가 땅값 같은 것들은 선반영되는 현상을 보여왔습니다. 따라서 버틸 분과 빠른 투자자와 머리싸움이 이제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초읽기에 들어간 위례 신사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